안녕하세요. 리치 써밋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을 포함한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의 생태계 영향력을 비교하여 파이코인의 시세를 유추하고 파이코인이 황제 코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생태계 영향력을 기준으로 100을 설정할 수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이 블록체인 산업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를 나타냅니다. 이더리움의 현재 시세는 약 350만 원이며 전체 공급량은 약 1억 2천만 개입니다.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대략 420조 원으로 이를 통해 이더리움이 얼마나 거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smart contract를 통해 DApp 생태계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는 블록체인 기술의 핵심 중 하나로 자동화된 계약을 실행하며 다양한 DApp을 구동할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로 이더리움은 탈중앙화 금융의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DeFi는 기존 금융 시스템을 대체하거나 보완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금융 서비스를 의미하며 이더리움이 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NFT 시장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NFT는 대체 불가능한 디지털 자산으로 이더리움은 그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은 개발자 기반이 매우 탄탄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개발자와 사용자들이 이더리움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이더리움은 현재 블록체인 생태계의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현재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영향력이 큰 프로젝트 중 하나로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생태계 영향력이 약 45 정도로 평가됩니다. 솔라나의 현재 시세는 약 20만 원이며 총 공급량은 약 4억 개입니다. 이를 통해 솔라나의 시가총액은 대략 80조 원에 이릅니다. 솔라나는 특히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주목받고 있으며 DeFi와 NFT 시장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블록체인입니다. 적정 시세 약 47만 원. 솔라나는 현재 저평가된 상태이며 생태계 확장이 이루어진다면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솔라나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초고속 transaction입니다. 솔라나는 매우 빠른 처리 속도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블록체인에서 중요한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둘째, 낮은 수수료입니다. 솔라나는 사용자 친화적인 수수료 구조를 가지고 있어 이더리움에 비해 훨씬 저렴한 거래 비용을 제공합니다. 셋째, NFT와 DeFi 분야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덕분에 NFT 및 탈중앙화 금융 프로젝트들이 활발히 발전하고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솔라나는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플랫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리플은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생태계 영향력은 30으로 평가됩니다. 리플의 현재 시세는 약 800원이고 총 공급량은 약 1000억 개에 이릅니다. 이를 통해 리플의 시가총액은 약 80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리플은 주로 국제송금 분야에서 빠르고 저렴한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금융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적정 시세 약 1260원. 리플 역시 생태계 영향력에 비해 시세가 저평가되어 있으며 송금 시장에서의 입지가 커지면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리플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제송금 분야에서 금융기관 간 빠르고 저렴한 송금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는 리플이 다른 블록체인과 차별화되는 주요 강점 중 하나입니다. 둘째, 기존 금융 시스템과의 결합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리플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과의 연결을 통해 금융기관들이 리플 네트워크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셋째, 제한적인 smart contract 기능입니다. 리플은 smart contract나 DApp 생태계에서는 이더리움과 같은 블록체인에 비해 기능이 제한적이지만 송금 서비스에 특화되어 있어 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리플은 금융기관들과의 협력을 통해 블록체인 기반의 국제 송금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초기 단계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생태계 영향력은 20으로 평가됩니다. 예상 유통량은 약 10억 개로 잡았으며 이를 기반으로 예상 시가총액은 약 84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수치를 바탕으로 파이코인의 적정 시세는 약 8만 4천 원으로 예상됩니다. 파이코인은 특히 모바일 채굴을 통해 접근성을 높이고 있으며 저비용 transaction과 소액 결제 분야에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생태계가 확장되고 실제 사용 사례가 늘어나면 파이코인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모바일 채굴입니다. 파이코인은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채굴 방식을 도입하여 사용자들이 스마트폰으로도 간편하게 채굴할 수 있게 합니다. 둘째, 저비용 transaction입니다. 파이코인은 효율적인 거래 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어 특히 소액 결제나 빠른 거래에 적합한 플랫폼입니다. 셋째, 사용자 중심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사용자 친화적인 환경을 통해 참여자들이 더욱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파이코인을 사용자들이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며 향후 더 많은 사용자와 서비스가 파이코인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파이코인의 잠재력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측면에서 두드러집니다. 첫째, 소액 결제입니다. 파이코인은 일상적인 거래에 적합한 시스템을 구축하여 소규모 결제에도 효율적이고 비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국제송금입니다. 파이코인은 저비용으로 국제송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어 글로벌 금융 포용성 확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용자 기반입니다. 파이코인은 글로벌 사용자 네트워크를 꾸준히 확장 중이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블록체인 기술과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력은 파이코인이 국제금융 및 소액결제 시장에서 강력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파이코인이 황제 코인이 되기 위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강력한 생태계 구축입니다. 파이코인이 황제 코인으로 성장하려면 다양한 DApp과 smart contract 프로젝트들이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실행되어야 합니다. 이는 블록체인 생태계의 핵심이 되는 요소입니다. 둘째, 대규모 사용자 기반 확보입니다. 모바일 채굴의 접근성을 활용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용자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용자 수가 많을수록 파이코인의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되고 거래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셋째, 국제금융기관과의 협력입니다. 송금과 결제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파이코인의 사용성을 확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파이코인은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혁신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충족된다면 파이코인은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황제 코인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파이코인이 황제 코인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속가능한 경제 모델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제어하고 장기적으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경제 모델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파이코인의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규제 준수와 신뢰성 확보입니다. 파이코인은 KYC와 데이터 보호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더 폭넓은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글로벌 규제에 맞춘 신뢰성 있는 블록체인으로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소액결제 및 금융 포용성 강화입니다. 파이코인은 개발도상국과 금융 소외 지역에서 소액결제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역할을 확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파이코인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충족시키면 파이코인은 더 강력한 글로벌 블록체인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파이코인의 현재와 미래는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현재 파이코인은 초기 단계의 프로젝트로 사용자 기반이 확장되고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하는 중입니다. 잠재력 측면에서 파이코인은 소액결제와 국제 송금 분야에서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비용 transaction과 접근성이 높은 채굴 방식 덕분에 금융 포용성을 높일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미래에는 생태계 강화와 협력을 통해 황제 코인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더 많은 DApp과 파트너십을 맺고 금융기관들과 협력한다면 글로벌 블록체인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이러한 강점들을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파이코인의 투자 전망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현재 가치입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프로젝트의 완성도와 생태계 구축에 따라 현재 가치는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둘째, 중기 전망입니다. 사용자 기반이 확장됨에 따라 파이코인의 가치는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모바일 채굴과 접근성을 활용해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사용자가 참여하게 되면 생태계의 활성화와 함께 파이코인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셋째, 장기 전망입니다. 파이코인의 생태계가 성숙해지고 더 많은 DApp과 파트너십이 형성될 경우 파이코인은 장기적으로 큰 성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 포용성 확대와 저비용 국제 송금 서비스가 발전할 경우 파이코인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전망은 파이코인이 생태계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확장하고 발전시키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초기 단계지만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황제 코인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생태계 강화, 사용자 기반 확대, 국제 협력을 통해 황제 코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리치 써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